안녕하세요, 메타버스 철이입니다. 오늘은 MEXC Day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MEXC 거래소에 SKYPLAY라는 프로젝트가 상장이 됩니다. M-Day 상장 이벤트는 한국 사용자들만이 프로젝트 토큰 airdrop에 참여하고 즐길 수 있도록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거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사용자는 무료로 프로젝트 토큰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간편하고 번거롭지 않기 때문에 바로 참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SKYPLAY라는 프로젝트는 개방형 플랫폼인데요. 사용자가 디지털 아트와 음악을 선보이고 사람들과 연결하거나 비디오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러면 참여 자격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MEXC 거래소에서 오월 십일일 일곱 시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일곱 시까지 여기서 말하는 암호화폐는 뭐 현물이라든지 마진, 레버리지 이티에프, 선물을 포함한 거래량이 최소 이천 유에스디티 이상인 사용자는 행운 추첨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거래량이 많을수록 더 많은 티켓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상 풀은 총 이백구십육만 스카이플레이고요. 어, 참고 가격은 영 점 영일육이 유에스디티라고 합니다. 총 티켓 수는 팔백오십 장이고요. 티켓당 삼천 SKY Play 토큰이 주어진다고 하고요. 나머지 SKY Play 토큰은 참여 상금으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벤트 유형은 airdrop이고요. 자산의 교환 없이 airdrop이 됩니다. 어, 다음은 거래량에 따른 티켓 수량인데요. 이천부터 만 유에스디티까지는 한 장, 만부터 삼만까지는 두 장, 이런 식으로 티켓 수가 이 표에 따라서 증가를 하다가 오백만 유에스디티 이상이면 티켓 수를 백 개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렇게 여러 사람이 응모를 하고 당첨되는 총 티켓의 개수는 팔백오십 개로 한정이 되어 있고, 여기에서 선물 거래량은 총 거래량의 삼십 퍼센트로 환산을 한다고 합니다. 어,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행운 추첨 진행 과정은 티켓 수령 시간이 있어요. 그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열두 시부터 오월 십삼일 일곱 시까지 티켓을 수령하셔야 되고, 추첨 번호가 있어서 일부터 구십구만 구천구백까지 뭐 이렇게 추첨 순서에 따라서 한 장부터 여러 장의 티켓까지 추첨을 할 수 있습니다. 추첨 결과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아홉 시에 발표가 되고요. 참가자들은 엠이엑스씨에 있는 M-Day 페이지에 방문해서 당첨 티켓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SKY Play airdrop은 오월 십삼일 아홉 시 반에 당첨된 티켓을 보유한 사람에게 airdrop이 되고요. 오월 십사일 영영 시에 SKY Play 유에스디티 현물 거래로 오픈이 됩니다. 어, 다음은 참고사항입니다. 티켓 청구는 기간당 한 번만 가능하고요. 티켓을 청구한 후에 누적된 거래량은 추가 티켓을 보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케이와이씨 인증을 완료해야 되고요. 추첨에서 당첨된 티켓을 받지 못한 사용자는 당첨되지 않은 티켓 수에 비례해서 남은 판매 토큰을 참여풀에서 청구할 수 있다고 하네요. 추가 혜택으로 이벤트에 참여하는 행운 참가자 오백 명에게는 십 유에스디 선물 체험금을 지급해 준다고 합니다.
지금은 좀 좋지 못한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변동성도 큰 시장이 됐고, 최근에 MEXC 거래소에 상장한 코인들을 보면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사이로 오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지금 M-Day 이벤트에 참여하려고 억지로 거래량을 늘리시기보다는 어, 선물 거래를 지금 하시고 있으신 분들 또는 현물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엠이엑스씨에 가입을 하고 자연스럽게 이벤트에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앞으로도 이러한 이벤트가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시고 있으신 분들은 M-Day 이벤트 참여를 시작으로 여러 이벤트에도 응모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